안녕하세요, 효린파파입니다. 영어 그림책을 고르는 게 쉽지 않습니다. 우리말 책 고르는 것도 쉽지 않은데 영어책이니 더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전 영어 전공자인데도 과거에 영어책을 고르려니 막막했던 그 기분을 아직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수년 동안 영어책을 아이에게 읽어주면서 다량의 영어책을 접하기 시작했고, 그 중에서 많은 아이들이 일반적으로 좋아할 만한, 그리고 누가 봐도 재미있는 그런 책을 선별하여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제 인스타그램 효린파파 계정과 유튜브 연령별 책 추천 영상을 활용하시면 더 많은 자료를 접하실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서론이 길었는데요. 오늘은 갓성비 대박 영어 그림책 다섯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가성비가 좋다 못해 너무 좋다, 그런데 싸기만 싼 것이 아니라 내용도 참 재밌고 좋다 하는 그런 책 다섯 종류입니다. 오늘은 그 일 탄이고요. 이 탄, 삼 탄도 있으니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소개해 드리는 책의 가격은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 시기의 가격이며 우리나라 유통사의 수입 단가에 따라서 변동 가능하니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가성비 대박 영어 그림책 그 첫 번째는 바로 존 클라센 작가님의 그림책 네 권 세트입니다. 제목은 I want my hat back, This is not my hat 이 책이죠. Sam and Dave dig a hole, We found a hat, 이렇게 총 네 권입니다. 존 클라센 작가님 책 중에 이 네 권이 참 재미있는데요. 물론 다른 책들도 있습니다. 그림도 매력적이고 웃음이 나는 포인트도 참 많답니다. 등장인물들의 어리석은 면을 활용한 세상의 지혜를 말해주기도 하고요. 글밥이 그렇게 많지 않고 글밥이 그림을 잘 설명해줘서 아이도 이해하는 데 큰 무리가 없습니다. 이 네 권의 가격은 이천이십일 년 현재 시월 기준 일만 원 초중반입니다. 네 권에 만 원 초중반대입니다. 한 권당 가격을 계산하면 대략 삼천 원대가 되네요. 웃음이 나올 만큼 미친 가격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전 특히 이 네 권 중에서 I want my hat back과 This is not my hat 이 두 권을 가장 좋아합니다. 이 두 권이 저와 제 딸 효린이가 읽으면서 가장 많이 웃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일단 I want my hat back의 내용을 소개해드리면 여기 표지에 보이는 곰이 자신이 쓰고 있던, 원래 쓰고 있었습니다, 빨간색 모자를 찾으러 갑니다. 자고 일어나니 모자가 없어졌거든요. 누군가가 가져갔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촉은 좋네요. 길을 가며 거북이에게도 물어보고 뱀에게도 물어보고 여우에게도 물어봅니다. 그런데 모두 모른다고 하네요. 토끼에게도 물어봅니다. 근데 토끼도 모른다고 합니다. 근데 자세히 보니 토끼는 빨간색 모자를 쓰고 있고 뭔가 횡설수설합니다. 어버버버버 거리죠. 다행히 곰이 눈치 못 챈 듯합니다. 결국 곰은 바닥에 드러누워서 생각합니다. 아, 내 모자, 내가 진짜 좋아하는 모자인데 그거 어디 갔노? 너무 아끼는 모자인데, 아, 그 모자 너무 그립다. 그 순간 사슴 한 마리가 옵니다. 뿔이 이렇게 멋지게 달리는 사슴이 와서 어, 너 왜 그러고 있어? 라고 하면서 곰이 이제 방금 있었던 일을 주절주절 이야기하면서 아, 갑자기 기억이 났죠. 무엇이 기억이 났냐면 그 찰나 머릿속에 토끼의 모습이 확 스쳐갑니다.
토끼가 그 빨간색 뾰족한 모자를 쓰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두두두두두두두 달려가서 토끼가 쓰고 있던 자신의 모자를 빼앗아 쓰면서 끝이 납니다. 근데 마지막이 진짜 약간 궁금하면서 호기심을 자아내면서 약간 미완의 그런 결말인데요. 근데 토끼는 어떻게 됐을까요? <laughs> 아이와 항상 이야기해보면 이 부분이 가장 재밌습니다. 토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런 궁금증을 남기며 이야기가 끝이 나는데 결말에 대해서 아이와 함께 이야기해보면 재미있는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이 작가님의 다른 책들도 그림이 취저고 내용도 풍성하고 아이와 이야기할 수 있는 결말이나 주제를 던져줘서 좋더라고요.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가성비 대박 영어 그림책 그 두 번째는 바로 모 윌리엄스 작가님의 너프 버니 세 권 시리즈입니다. 아마 우리말 버전으로는 꼬무 토끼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이가 애착 인형 너프 버니를 너무 좋아해서 그에 관해 일어나는 에피소드를 그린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 책부터 세 번째 책까지 갈수록 주인공도 커가면서 일어나는 일들도 조금씩 더 수준이 올라가는데요. 아이를 키우며 애착 인형이나 아이가 좋아하는 물건과 관련해서 누구나 다 한 번 정도는 곤혹을 치르기에 아이와 부모가 모두 공감하며 재미있게 보는 그런 경향이 있는 책입니다. 그리고 빵 터지는 그런 웃음 포인트들도 많아서 아이가 조금 더 몰입해서 보고 조금 더 재미있게 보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책의 내용이 감동적이기도 합니다. 문제 상황이 발생했을 때부터 해결될 때까지 잔잔한 긴장감도 흘러서 더더욱 몰입해서 볼 수 있는 책입니다. 책에 쓰여 있는 영어의 수준도 그렇게 어렵거나 많은 수준이 아니어서 활용도도 높고 이해하기도 좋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기준 일만 원대 초반대 가격이네요. 이 세 권이 일만 원대 초반이니까 한 권당 가격을 계산해보면 한 사천 원대가 되겠네요. 참 저렴한데 활용도나 퀄리티 면에서는 몇만 원짜리 책이 부럽지 않죠. 그러면 이 책의 내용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면 이 세 권 모두 핵심 내용은 비슷비슷합니다. 트릭시라는 아이가 자신의 애착 인형을 아끼는 그런 내용이죠. 첫 번째 책인 너프 버니, 이 책이 너프 버니죠. 너프 버니는 정말 일상에서 일어날 법한 일이죠. 아이가 아직 말할 수 없을 때, 트릭시가 아주 어릴 때죠. 아빠와 트릭시는 공용 빨래방에 갑니다. 우리나라도 뭐 한둘 생겨나고 있는데요. 미국 기준으로 그 동전을 넣고 빨래를 돌리는 그런 빨래방 있죠. 트릭시는 어김없이 무엇을 데리고 갑니까? 자신의 애착 인형인 너프 버니를 데리고 갑니다. 안고 가고 있죠. 빨래거리들을 세탁기에 넣고 돌리고 나오는데 어, 뭔가 허전합니다. 많이 허전합니다. 근데 아빠는 전혀 눈치채지 못하고 있고요. 트릭시는 무슨 일인지 알지만 아직 분명하게 말을 하기에는 너무 어린 나이여서 옹알이로 뭔가 이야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그냥 이야기를 하는데 아빠가 못 알아들으니까 뭔가 이제 다급하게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죠. 역시 아빠는 둔한지 눈치를 채지 못합니다. 뭐가 문제일까? 급기야 트릭시는 바닥에 드러눕고 아빠가 겨우 들쳐매고 집에 오게 되는데요.
엄마는 트릭시를 보자마자 눈빛만 봐도 너프 버니 어디 있냐고 묻네요. 역시 엄마입니다. 과연 트릭시는 너프 버니를 찾을 수 있을까요? 이런 스토리로 진행이 되는데요. 한 번은 학교에 너프 버니를 가져가고 한 번은 할머니 댁에 너프 버니를 가져가서 생기는 에피소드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단순한 스토리지만 탄탄한 기승전결 구조를 가지고 있으며 내용이 전개되면서 더더욱 빠져드는 그런 책입니다. 한번 살펴보시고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성비 대박 영어 그림책 그 세 번째는 Pip and Posy 팔 종 세트입니다. 여덟 권이라서 지금 조금 무거운데요. 다른 책들보다 사이즈도 약간 커서 아이가 보기도 좋은 책이죠. 이 책은 내용과 일러스트가 참 돋보이는 책입니다. 내용 자체가 아이가 일상에서 흔히 겪는 교우관계 및 일상 소재로 되어 있어서 아이가 친근감 있게 보기 좋고요. 책마다 탄탄한 스토리 라인이 형성되어 있는데요. 문제 상황이 발생하고 마지막에는 긍정적인 방향으로 잘 해결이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리고 등장하는 아이들이 전부 동물인데 하나같이 모두 귀여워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죠? 그리고 일러스트 자체도 모던하고 매력적이어서 아이가 예뻐하며 잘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한 권 딱 읽어주고 아이가 또, 또, 어게인을 종종 외치는 책이랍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기준 여덟 권에 삼만 원 중반입니다. 한 권당 사천 몇백 원 정도 하고요. 가성비도 좋고 재미도 있어서 참 유용한 책들 중 하나입니다. 책 내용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면 제목에 있는 핍과 포지는 절친입니다. 핍은 토끼, 포지는 쥐입니다. 여덟 권으로 되어 있는데 여덟 권 모두 소재가 아이가 일상에서 겪을 수 있는 그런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친구 집에 놀러가기, 킥보드 타기, 친구에게 양보하기, 오줌을 참다가 실수했을 때, 크리스마스 선물 혹은 크리스마스 트리, 애착 인형 등 미취학 아이들 및 초등학교 저학년이 보면 재밌게 볼 수 있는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영어도 한 페이지에 한 문장에서 두 문장 수준이어서 부모님께서 읽어주시기도 좋고요. 혹은 부모님께서 직접 읽어주시는 것이 부담스러우시다면 책 내지에 있는 여기 큐알코드를 활용하시면 음원을 무료로 활용하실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씨디 말고 큐알코드를 이렇게 주니까 참 유용하고 쓰기가 편한 것 같습니다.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성비 대박 영어 그림책 그 네 번째는 바로 You Choose입니다. 이 책들은 아이와 대화할 거리가 참 많은 책인데요. 테마별로 아이가 직접 스토리를 만들어가는 그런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페이지마다 골라야 되는 소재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You Choose라고 하면 처음 질문이 이렇습니다. 어디든 갈 수 있다면, 당신이 어디든 갈 수 있다면 어디를 가고 싶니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옷, 모자, 친구, 집, 함께 살 애완동물 등 하나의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 모든 요소들을 책 읽는 사람이 정하며 책이 진행됩니다. 스토리를 만들어가며 읽을 수 있어서 단순히 책에 적힌 질문에만 답을 하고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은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이만 스토리의 요소를 정하는 게 아니라 부모님도 함께 아이가 하는 활동을 그대로 하시면서 아이처럼 부모님도 하나의 스토리를 만들어 가시면서 아이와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책을 읽으시면 훨씬 더 아이도 재밌게 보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이 책의 작가님은 닉 셰렛 작가님이시고요. 아시다시피 특유의 코믹하고 미스매치로 인한 웃음을 자아내게 하는 일러스트나 내용을 많이 활용하시는 작가님입니다. 그래서 더 믿고 보는 책이라고 할 수 있고요. 글은 한 페이지에 한 문장 수준이고요. 아이와 함께 bonding time이라고 하죠. 아이와 부모가 함께 보내는 그런 유대를 형성하는 그런 시간을 만들어가기에 참 좋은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그런 좋은 시간만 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하지만 영어를 습득하는데도 아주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책의 가격은 세 권에 일만 원대 중반 가격이라서 대략 권당 오천 원에서 육천 원 정도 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가성비 대박 영어 그림책 그 다섯 번째는 바로 미스터 팬다 여섯 권 시리즈입니다. 내용이 좀 웃깁니다. 피식피식 웃음이 나는 그런 책들인데요. 미스터 팬다는 친구들을 사랑합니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거든요. Free hug도 해주고요. 친구에게 선물도 주고요. 그런데 미스터 팬다는 뭔가 좀 어설프고 모자란 부분이 있습니다. 뭔가 이렇게 애살 있게 잘 챙겨주기는 하지만 상대방의 정확한 요구나 그런 원하는 것들을 파악하지 못합니다. 뭔가 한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정도 부족합니다. 한 이 퍼센트 부족한 게 아니라 때때로는 좀 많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다른 동물들, 친구들에게 사랑을 표현할 때 그 마음이 온전히 전해지지는 않아 보입니다. 마음이 중요한 거지라는 말을 자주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상황들에서 웃음을 줍니다. 예를 들어 친구들을 위해 선물을 준비하지만 친구들의 몸에 맞지 않은 그런 선물들을 준비해서 마음이 중요하지라는 말을 자주 합니다. 부가적으로 각 동물 친구들의 특징들도 잘 드러나서 약간 자연관찰 동화 느낌도 살짝 섞여 있어서 좋습니다. 내용이 단순하고 그림만으로도 재밌게 볼 수 있어서 재밌고요. 에이알 지수로 치면은 일에서 일 점 이 정도 됩니다. 미국 초등학교 일 학년에서 일 학년 이 개월 정도 되기 때문에 영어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고요. 문장의 양으로 본다면 한 페이지에 한 문장에서 두 문장 정도로 구성되어 있어서 부모님께서 읽어주시기도 좋고 아이가 여기 있는 많은 그림을 보면서 그 소리를 들으면서 의미와 소리를 연결해 나가는데도 효과적이고 효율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현재 기준으로 여섯 권에 이만 원 완전 초반이니 한 권에 한 삼천 몇백 원 정도 됩니다. 가성비가 아주 좋다고 할 수 있고요. 내용도 재미있어서 아이가 잘 볼 확률이 꽤나 높겠죠. 이렇게 갓성비 대박 영어 그림책 오 종을 알아보았습니다. 살펴보시고 내 아이가 좋아할 만한 책 한번 골라보시기 바랍니다. 또 영어책 관련해서 여러 테마 영상으로 영상을 업데이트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이런 꿀정보 챙겨보시려면 좋아요와 구독 아시죠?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린 다섯 종류의 책들 중 읽어보신 분들은 어떠셨는지 댓글에 남겨주시면 서로서로 참고하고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